볼, 볼, 볼.
볼이요?
가위.
가위.
똥꼬. 쟁반.
이거 써도 돼요? 그 얇, 그 가는 소금 있어야 되죠?
가는 소.
이거 있잖아, 있잖아.
아, 이거, 이거, 이거.
이거. 이 정도?
어, 이거는 거의 뭐, 이거 뭐 거의 뭐 이거네.
고, 완전 고운 소금이네. 후추도 드려요? 후추. 다 쓰셔도 되겠다. 아, 진짜 곱네.
응.
아, 진짜 이거 거의 소다, 소다 수준인데?
눈꽃 소금이야.
간하는 거예요? 냄새 안 나게?
밑간, 밑간.
이따 또 해요, 그러면 간을?
어, 해야 돼. 그 다음에, 음, 냄새도 제거되면서.
아, 배라고?
됐어. 포크 있으면 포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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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이게 팁이네.
집에서 이렇게 해 드세요?
어.
이거 옛날 걸로 에디션으로 나온 거야.
그런 것 같아. 이런 거 없었는데, 원래.
패키지.
여기다가 이게 개면은, 이게 물에 개서 하면은 따로 층이 서가지고 골고루 안 돼.
아, 골고루 안 돼요?
그건 자기 가루를 이렇게, 이렇게 묻혀주면은 겨드랑이도 두 개.
여기다가 마늘가루, 아까 말했잖아, 마늘, 마늘가루, 마늘가루를 같이 넣으면 마늘 향도 나고 좋은데, 그냥 그냥 생마늘, 생마늘을 빻아가지고 하면은 타버려.
응. 응. 아, 마늘이.
음, 마늘이 타버리니까 이렇게 가루로 만든 마늘가루가 있어서 이 마늘가루를 같이 넣으면 마늘향도 나고 잡내도 안 나고 좋은데. 지퍼백 있었지, 지퍼백. 잠깐만.
오. 그 동네에서 먹는 옛날 통닭도 이 카레가루예요?
아니, 옛날 통닭에 아무것도 안 넣어.
안 넣어요, 아무것도?
응.
카, 카레 맛이 나요, 그러면?
당연하지. 카레향이 싹 돼가지고 공기 빼, 공기 빼.
공기 반, 소리 반?
공기를 쭉 빼가지고 더블 시켜.
공기 들어가면 왜 안 돼요?
이렇게 손에 다.
음. 진짜 잘 그렸다.
저걸 튀겨야 저기 있는 것까지 다 오래 걸리니까 넉넉하게.
네모난 홈에.
예열.
예열은 얼마나 해요?
오 분 정도?
어, 이거 얼마 넣어요? 얼마 동안?
한 오래 하면 오래 할수록 재워놓는 거기 때문에
그냥 한 시간 정도 해놔도 되는 거네?
한 시간? 저녁에 먹을 생각을 하면은 점심에 해가지고 한 다섯 시쯤에 해놓고, 음, 올리브오일 한번 칠하려고.
아, 꺼내면 좋고.
살짝 발라서 쏙쏙 쏙쏙. 그러면은 나중에 껍질이 바삭바삭하게 구워지지. 우선 등에만 우선 하고 어차피 나중에 한번 뒤집어서 해야 되니까 이렇게 한 삼십 분 정도 우선은 하고
어, 해야 되니까. 한번 뒤집고.
뒤집고. 아, 자글자글.
<gasps> 우와, 장난 아니다.
엄마, 나도 그래.
인계를 안아줄게.
와, 장난 아니다.
근데 이게 이렇게 정성이 들어가네, 어찌됐든.
음.
어, 뒤집고.
딱 뒤집으면 바닥에 안 익었으니까 딱 이걸로.
와.
그래서 삼십 분.
아니, 풀어줄게.
우와.
그렇지.
못 볼까?
우와.
이런, 이런
이거는?
자, 얘들아 이거 봐봐.
와.
얘들아 일로 와. 껍질이 아주, 아우, 바삭바삭하게 아주 맛있게 익었어.
나 먹어볼래.
그래.
<gasps> 진짜 맛있겠다.
우와. 껍질 안아줄게.
네.
네, 저도. 나 이거 한꺼번에 다 먹어.
맛있어?
응.
음.
살 좀 주세요, 살.
어, 살.
음.
어, 우리 먹자, 이제.
어, 먹어, 먹어.
먹자, 먹자.